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추석 연휴를 보내며 주님 앞에 주일을 맞이하며 또 특별히 예배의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듣사오니 선포되어지는 말씀 앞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멘의 복과 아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음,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면서 한번 축복하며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추석 잘 보내시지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음, 예, 지금 우리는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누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 어떤 존재들입니까? 창세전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우리 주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혹이라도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삶의 현장에서의 아픈 상처와 상한 마음으로 얼룩진 심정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오늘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위로와 치유를 맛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혹여나 질병과 치열하게 싸우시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치료하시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나의 상처를 만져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삶이 힘들고 지쳐서 답답한 시간을 보내고 있으신 분이 있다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을 얻는 은혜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누릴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민족 최고의 명절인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옛말에 중추가절이라는 말이 있었지요. 이 중추가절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추석이 가장 좋은 절기다라고 하는 뜻이 중추가절입니다. 그래서 올해, 비록 올해는 조금 이런 추석을 맞이하지만 추석은 어떻습니까? 오곡백과가 익어갑니다. 먹을 것과 인심이 풍성하지요. 그래서 추석이 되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오래전부터 우리 사이에 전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떤 모습으로 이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까? 오래간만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고향을 찾아온 자녀들도 있고 또 반대로 자녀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신 부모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 지나온 이야기들과 함께 나누지 못했던 오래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며 즐겁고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추석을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는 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특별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 특별함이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로 가득한 추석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모든 단어에 반대말이 존재하지요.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입니다. 기쁨의 반대말은 슬픔이고 웃음의 반대말은 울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감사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아마 우리 성도들은, 우리 동성교회 성도들은 제가 예전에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어서 감사의 반대말이 뭔지를 아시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은 감사의 반대말을 불평이라고 하고 원망이라고 답하는 분도 있지만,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감사의 반대가 당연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감사의 반대말은 당연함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수없이 많은 감사의 이유들과 감사의 조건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왜 감사를 잊어버린 채 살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어요. 바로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 아닐까요? 예를 들면 누군가에게 식사 대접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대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고, 잘 먹었다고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날마다 밥해주는 어머니에게, 밥해주는 아내에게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남편과 자녀들이 많이 있겠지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어머니가, 아내가 차려주는 밥은 당연하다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이 코로나 확진에 걸려 확진이 되었습니다. 잘 버티다가 코로나 확진이 되어서 일주일 동안 격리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일주일 동안 저희 집사람이 격리를 하면서 저희 사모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 번 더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매일 아이들을 돌보면서 설거지고 빨래고 아이들 식사를 챙겨주는 저, 저 집사람의 그 모습에 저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일주일, 근 단 일주일의 빈자리였는데 여러분 정말 정신없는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것도 바쁘고 교회를 돌보는 것도 바쁜데 여러분 돌아서면 아이들 밥을 챙겨줘야 됐고, 아이들은 왜 이렇게 빨래를 많이 내놓는지 하루에도 두 번씩 세탁기를 돌려야 되고, 여러분 세탁기만 돌리면 됩니까? 또 빨래를 널어야 되고, 또 빨래를 걷어서 빨래도 개어야 되고, 집 청소도 해야 되고, 단 일주일의 집사람의 빈자리였지만 저희 집사람의 그 헌신과 섬김이 얼마나 귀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알지 못한 채 고맙다고 표현하지 못했던 저가 그 일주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참 부끄러웠습니다. 우리 옆에 아내분들과 함께 앉아 있으신 남자 성도님들이 있다면 아내들을 한번 바라보면서, 아니면 어머니, 부모님들이 옆에 있으면 고맙다고 다시 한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고맙다고 한번 <laughs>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할 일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 당연하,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당연함으로 받아들였던 것을 특별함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감사의 기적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이 보석 같은 특별함으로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까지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생각하고 내 중심으로 바라봤던 모든 시선들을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어나는 모든 일, 그리고 지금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 즉 감사의 마음으로 고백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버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모자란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귀하고 특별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감사의 마음이 우리 속에 없다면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결국 마귀에 의해 조종당하는 그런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그리고 삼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고백입니까? 귀하고 소중한 수, 정말로 가치 있는 큰 황소를 제물로 드리는 것보다 진정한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의 말씀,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감사의 체질로 넘쳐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특별함으로 바꾸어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당신이 있어서 행복하고 힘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옆, 여러분 옆에 앉아 있는 분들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가족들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 소망의 특별함이 여러분들에게 넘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박국서의 말씀, 우리가 참 잘 알고 있고 참 익숙한 말씀 가운데 하나지요. 근데 우리가 이 익숙한 말씀, 익숙하기에 놓쳐버리는 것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하박국서의 말씀을 정확하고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하박국서가 어떤 배경에서 기록되어졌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고 예언했던 그 당시에 매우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이냐? 바로 유다의 왕이었던 요시야 왕이 죽었다는 겁니다. 요시야 왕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하박국서가 기록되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는 많은 왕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누어지기 전에 첫 번째 왕이었던, 여러분들 잘 알고 있었던 사울 왕, 그리고 두 번째 다윗, 그리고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왕들, 그때는 이스라엘이 나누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나누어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에 총 열아홉 명의 왕이 나타났고 남유다에는 스물 명의 왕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스라엘의 왕은 모두 사십두 명이었습니다.
사실 이 사십이 명의 왕들이 모두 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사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선한 왕으로 하나님이 기뻐했던 인생을 살았던 왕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특히 하박국서의 중요한 배경이 되고 있는 요시야 왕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몇 되지 않는 가장 훌륭한 왕으로 기억될 만큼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은 위대한 왕 가운데 한 명이었던 거예요. 요시야 왕은 먼저 이스라엘 전국에 펼쳐져 있었던 산당과 우상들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방치되어져 있었던 성전을 깨끗하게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성전을 수리하는 그 순간 오랫동안 먼지가 뽀얗게 앉아 있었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지요. 그리고 요시야 왕은 그렇게 성전에서 먼지에 쌓여 있었던 율법책을 발견한 이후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시작합니다. 마음을 찢고 통곡하는 회개의 역사, 그리고 종교개혁의 역사를 일으켰던 그런 왕이었던 거예요. 이처럼 요시야 왕이 왕으로 있었을 때 온 이스라엘은 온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겼고 순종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쳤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유대 땅에 충만히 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요시야 왕이 죽자 유대의 역사는 다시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국가적인 혼란과 도덕적 타락과 종교적 타락이 극심하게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을 걷기 시작했고, 의로운 사람들이 핍박받고 악인들이 오히려 득세하는 정의가 사라져버리는 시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주목하셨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지금 이 하박국서를 기록하고 있는 하박국 선지자였습니다. 사실 그 당시 유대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런 어떤 유대 땅의 내부적인 요인도 많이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심각한 유대의 문제가 뭐였냐면 그 당시 최강의 나라였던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멸망시키고 신흥 강국으로 등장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였어요. 문제가 하나님께서 타락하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하나님의 도구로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멸망시킬 계획을 하나님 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하박국서 삼 장의 말씀은 바벨론의 침공을 앞두고 있는, 즉 다시 말해 멸망을 앞두고 있는 유다의 상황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비참한 현실, 앞으로 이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우리에게 펼쳐질 아픔이 어떤 아픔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하박국 선지자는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다라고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극심한 이 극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고 굳건하게 믿음을 지킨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상황과 그 사람들이 처해 있는 환경을 보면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아니, 하나님을 떠나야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등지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위로받아야 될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힘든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삶을 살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삶을 살았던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하박국 선지자였습니다. 모든 상황이 어려웠어요. 모든 사람이 두렵고 답답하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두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이스라엘 백성, 이 유대 땅이 초토화될 것을 너무 잘 알았다는 거예요. 그의 심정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십육 절이 바로 그의 심정이 어땠는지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알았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잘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일들로 인해 뭐라고 고백합니까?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속에서부터 썩어 문드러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서 나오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참담한 전쟁의 결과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엇일까요? 무화과 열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즐겨 먹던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포도나무는 어떻습니까? 이 포도나무는요, 포도주를 만들어서 여러분 그들의 입 타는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음료수였어요. 감람나무는 그 소출을 통해 기름을 얻었고 실생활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밭에 나오는 먹을 것이 없었다는 것은 그들이 먹을 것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고, 양이 없었다는 것은 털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 입고 양고기를 먹어야 됐지만 그러지, 그럴 수 없었던 거예요. 외양간에 소가 없었다는 것은 농사를 지을 수 없었고 하나님께 드릴 제물도 없었다는 상황. 여러분, 한마디로 아무것도 없는 시대, 아무것도 없는, 정말로 말할 수 없는 답답한, 그래서 최소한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없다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여섯 번이나 반복되어지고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비참한 현실이 닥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아무것도 없는 시대 속에 하박국 선지자가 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인다면 우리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실 겁니다. 통곡과 애곡의 노래가 절로 나오실 거예요. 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슬퍼 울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오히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입술에는 애가가 아닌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어떻게 여러분 이럴 수 있단 말입니까? 머리가 좀 이상해진 사람일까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정신병자도 아니었고요, 이상주의자도 아니었어요. 그는 앞으로 펼쳐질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다는 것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들을 뛰어넘는 무엇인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했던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었는데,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요, 다른 것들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물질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권력과 권세로 인해서 기뻐한다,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 하박국 선지자의 기쁨의 원인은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누리고 있는 이 특별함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함으로 인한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한 즐거움이었고 기쁨이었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도 이런 하박국과 같은 인생 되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런 즐거움, 이런 특별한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바로 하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진정한 고백이기도 하지만 우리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송명희 시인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뇌성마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너무너무 불쌍해 보입니다. 너무너무 슬퍼 보입니다. 남들에 비해 가진 것이 없어요. 드릴 것이 없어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로부터 당연히 위로받아야 됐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격려받아야 됐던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송명희 시인이 나라고 하는 제목의 시를 지었습니다. 제가 그 시를 한번 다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우리는 늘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내가 조금만 있으면 좋겠는데, 나 저것만 채워지면 좋겠는데, 여러분 늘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꾸 없다고 부족하다고 늘 생각하니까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미 우리는 엄청난 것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엄청난 것을 소유한 사람이에요. 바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는 우리들에도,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늘 없다고 부족하다고 고백하면 하나님, 우리 하나님 얼마나 슬퍼하실까요? 결국 지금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남이 받지 못하고 나 남이 알지 못한 나만의 특별함을 기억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 특별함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하나님입니다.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 아래에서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송명희 시인이 찬양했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 결론의 말씀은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 여호와는 아멘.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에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의 힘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지금까지 그리하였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의 힘이심을 고백하십니까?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큰 은혜 받았던 말씀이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번 주 초에 우리나라를 강타한 태풍으로 인해서 인근에 있는 뭐 포항, 경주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태풍이 하나 더 올라온다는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정말 시시때때로 불어닥치는 태풍으로 인해서 늘 노심초사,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이 왜 저에게 어려움이 위로가 되었고 정말로 도전이 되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높은 곳. 비행기를 타보시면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높은 곳으로 이제 이륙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하늘을 올라가 보면 밑에 어떤 태풍이 몰아치고 밑에 어떤 구름이 있다 하더라도 날아다니는 하늘은 항상 찬란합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을 비행기를 타면 그곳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밑에는 태풍이 몰아치고 풍랑이 몰아친다 하더라도 구름 위에만 올라가면 그곳은 그냥 평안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우리 사는 인생이 비록 폭풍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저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갈 수 있다면 그곳이 천국이다라고 말입니다. 그곳은 비바람, 폭풍과는 상관없는 늘 평안함으로 가득한 곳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런 곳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을 보내면서 저는 여러분이 다시 한 번 더 잃어버렸던 인생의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의 이유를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또 주일날 함께 모여 이 자리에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특별함으로 고백되어짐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 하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우리 찬양 드린 이후에 우리 함께 헌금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나 가진